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북도 청주시의 상당구에서도 문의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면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문의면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그 밑에 구룡리입니다. 구룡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구룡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괴곡리입니다. 괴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괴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남계리입니다. 남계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따라서 괴곡리와 마찬가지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남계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노현리입니다. 노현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노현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도원리입니다. 도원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도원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두모리입니다. 두모리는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두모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등동리와 마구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동리와 마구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등동리, 마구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동리입니다. 마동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마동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묘암리인데, 묘암리는 토이므로 토는 음양을 알 수 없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문덕리입니다. 문덕리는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 문덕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미천리입니다. 미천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미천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산덕리입니다. 산덕리는 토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산덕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상장리입니다. 상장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상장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소전리입니다. 소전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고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상장리와 마찬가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염티리입니다. 염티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염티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품곡리입니다. 품곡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품곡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끝으로 후곡리입니다. 후곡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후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주시의 상당구에서도 문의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